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제 곧 시험이죠? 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가 월요일 혹은 화요일 될 텐데, 어, 우리 목요일부터 시험이잖아요. 어, 여러분 남은 시간 열심히 공부하길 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영상 두 개는요, 물리학 영상 두 개는 어, 우리 내용 정리 할 겸 어, 교과서 문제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음, 두 시간 아마 다 그렇게 할 거고요. 어, 월화수에 이 차시 다 없는 친구들은 먼저 오픈할 테니까 어, 그거 미리 봐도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선생님이 아침이라 목이 지금 좀 잠겼는데요. 아침 지금 아홉 시도 안 됐네요. 자, 어, 일단 문제 풀게요. 바로. 자, 이거는 선생님이, 어, 여러분 모의고사 문제 하나 제시한 게 있는데 정답을 조금 잘못 기입해서 정정할 겸 영상 처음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에너지띠에 대한 내용이죠. 자, 여기 원자가띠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전자가 차 있는 거예요, 안 차 있는 거예요? 전자가 차 있는 거고, 자, 전도띠라고 하는 거는 전자가 차 있지 않는 건데요. 전자가 차 있지 않는 건데, 이 원자가띠에 있는 전자가 이렇게 전이하는 과정을, 이렇게 뛰는 과정을, 어, 물어보는, 어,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 기역. 원자가띠에 있는 전자의 에너지는 모두 같다. 아니죠. 이 당연히 층마다 에너지가 다르겠죠? 음, 같지 않습니다. 기역은 양공이다. 이건 너무 쉽죠. 전자가 빠진 자리에는 뭐가 생긴다고요? 양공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양공. 선생님 너무 잠깐 내려다 보는 것처럼 돼 있네. 자, 이렇게 어휴, 내려갔네. 자, 그 다음에 이원과 이제로를 비교하는 건데요. 전자가 흡수한 에너지가 이원이고요. 어, 머리가 떴네. 음. 전자가 흡수한 에너지가 이원이고 이 에너지 간격, 그 간격이 이제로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간격 이상을 받아야지 전도띠로 뛸 수 있겠죠. 즉 이원과 이제로를 비교하면 이원이 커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원이 만약에 작으면은 얘가 가지 못하고 다시 내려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원이 무조건 이제로보다 커야 되는데 선생님 이거 반대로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원이 작은 게 틀린 거죠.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선생님 사 번이라고 썼는데 사 번 아니에요. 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풀어줬는데, 어, 이거 영상으로도 한번 남겨봐야 될 것 같아서 수업 시간에 못 듣는 친구 있을 것 같아서 다시 영상으로 간단히 풀어볼게요. 자, 여기서, 어, 얘는 원자가띠와 어, 어, 여기 전도띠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즉 원자가 중간까지밖에 안 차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전자가 어떻다 그랬죠? 전자가 쉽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다고 했고, 여기서는 전자가 쉽게 오르락 내리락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 띠 간격만큼을 에너지를 받아야지 올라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그럼 이 가는 뭐냐? 가는 절연체일 수도 있고, 이 문제에서만 보면요, 혹은 반도체일 수도 있죠. 왜냐면은 이 간격이 있으면 일단 둘 중에 하나고, 간격이 좁으면 반도체, 간격이 넓으면 절연체라고 했는데, 사실상 우리가 이 영, 이 뭐 비교할 수가 없으니까, 비교할 수가 없고, 띠 간격이 넓다 좁다는 상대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그림만으로는 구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에 주어졌죠. 어떻게 주어졌죠? 도체와 반도체라고 했으니까 가는 뭐겠어요? 반도체가 되는 거죠. 나는 뭐예요? 도체겠죠. 자, 가에서 원자가 띠의 전자가 전도띠로 전이하려면 띠 간격 이상의 에너지를 받아야 한다. 그쵸? 아까 위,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띠 간격 이상의 에너지를 받아야 되고, 자, 가에서 원자가, 아니, 전자가 원자가 띠에서 전도띠로 전이하려면, 가에서 얘가 전이하려면, 전이하면 양공이 생긴다. 똑같은 문제네요. 위하고 맞고. 자, 상온의 전기 전도성. 자, 도체랑 반도체 어떤 게 전기 잘 통하겠어요? 도체가 잘 통하겠죠? 나가 가보다 좋다. 너무 쉽네요. 자, 이제 교과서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교과서 문제. 어, 이렇게 하면은 써지나? 자, 교과서 백십일 쪽입니다. 당연히 여러분, 어, 이것부터 얘기할게요. 당연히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이 스스로 풀어보고 그 다음에 영상을 보면서 아, 선생님은 이렇게 푸는구나 이렇게 보는 게 가장 좋겠죠. 가장 좋고, 자, 그리고 스스로 풀었는데 안 풀린다. 어, 안 풀린다. 그러면은 영상을 보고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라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제일 나쁜 게 뭐냐? 스스로 풀어보지도 않고 그냥 영상을 보고서 아, 저렇게 풀면 되네, 쉽네 하고서 다시 안 풀어보면은 이게 제일 안 좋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꼭 혼자 풀어보는 과정을 한 번씩 거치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서 어, 이렇게 푸는구나 하지 말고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복습해보는 것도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제일 나쁜 게 뭐라고요? 스스로 안 풀어보고 그냥 영상 보고서 그냥 안 풀어보면은 어, 또 틀려요. 시험 볼 때. 그러니까 꼭 혼자 풀어보는 과정을 거치기 바랍니다. 자, 요거 원자 모양에 관한 얘기인데요. 자, 가장 먼저 거는 뭐죠? 자, 요거죠. 돌턴. 어, 돌턴의 원자, 돌턴? 맞죠? 돌턴 맞나요?
어. 아, <laughs> 미안합니다. 돌튼이 아니죠. 톰슨, 톰슨. 톰슨, 선생님 헷갈렸네요. 아침이라 정신이 없네요. 제이제이 톰슨. 제이제이 톰슨이 뭘 발견했다고요? 음극선을 발견하면서 음극선과 함께 전자를 발견했다고 했죠. 어, 너무 두껍네. 그리고 음, 이렇게 하고 색깔도 빨간색으로 바꿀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누가 발견했죠? 그 다음에 원자핵을 누가 발견했어요? 원자핵을 러더퍼드가 발견했죠. 자, 그러니까 톰슨이 전자를 발견하고 그래서 요 푸딩 모형을 발견했다고 했죠. 일 번. 자, 그 다음에 러더퍼드가 어, 알파 입자 산란 실험, 그 금박에다가 알파 입자를 쏘는 거, 이 실험을 함으로써 러더퍼드가 원자핵을 발견하고, 자, 그 다음에 이 궤도에 대한 문제, 어, 러더퍼드는 궤도가 어디든지 있을 수 있다. 어, 뭐처럼 태양계처럼 가까워질 수도 있고 멀어질 수도 있고, 하지만 이거에 대한 부정을 한 게 보어 모형이죠. 보어 모형은 특정 궤도에만 돌 수 있다. 그래서 이미 답은 나왔습니다. 라, 그 다음에 나, 다, 가가 마지막입니다. 가가 뭔지 질문하는 친구가 있었는데요. 가는 쌤이 이번 교과서에서 따로 설명을 안 한 것 같아요. 가는 음, 현대 모형이라고 해서요. 어, 이 전자 자체를, 전자 자체를 확률적인 표현을 한 겁니다. 이 가운데는 당연히 원자 핵이고요. 어, 실제로 찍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화, 사진을, 원자의 사진을요. 그리고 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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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혀 있는 게, 어, 전자가 분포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입자냐 파동이냐를 얘기하면서 이 두 개를 동시에 표현하는, 어, 그게 현대 모형이 되는 겁니다. 전자를 하나의 확률 함수로 표현을 하는 거죠. 자, 어쨌든 답은 삼 번. 자, 다음. 요거는 뭐겠어요? 요거는 그 전기력에 관한 문제겠죠? 전기력. 어, 전기력. 그래서, 음, 금속구 A가 전기력을 받아서, 어, 영을 가리키고 있다. 가에서는. 여기 영. 자, 이때 나와 같이 같은 크기, 얘랑 똑같은 크기의 전하를 금속구 B를 접근시켰더니 힘의 크기를 나타내는 눈금이 십육을 가리켰다. 힘의 크기를 나타내는 눈금이 십육을 가리켰대요. 자, 만약에 이 센티미터로 유지하면 힘의 크기가 어떻게 될까요? 라는 문제인데요. 자, 우리 공식 있죠? F는 알제곱분의 큐 원, 큐 투. 자, 그러니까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리가 두 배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거리가 두 배가 되면 요렇게 되니까 당연히 사분의 일 배가 되겠죠. 그러면은 십육의 사분의 일 몇이죠?
그쵸, 사가 되겠죠. 거리를 가리키는 눈금은, 힘을 가리키는 눈금은 사가 되겠네요. 자, 잠깐 손님이 있어서 멈췄는데요. 다시 시작해 볼게요. 어, 자, 보어 수소 원자 모형에 의해서 자, 스펙트럼은 최대 몇 개인가? 자, 어, 양자수는 어, n이 사보다 같거나 작은 것만 있다고 했죠? 자, 하나하나 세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세봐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 번 궤도로 떨어진 거 넷, 다섯, 그 다음에 삼 번 궤도로 떨어진 거 여섯. 몇 개 있어요? 여섯 개죠? 음. 이렇게 푸는 겁니다. 어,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게 여섯 개고, 참고로, 참고로 여기서 나오는 빛은 어떤 빛이죠? 일 번 궤도로 떨어지는 거는 자외선. 자, 이 번 궤도로 떨어지는 거는 가시광선. 삼 번 궤도로 떨어진 거는 적외선. 그 가시광선도 구분해 보면은, 자, 이 삼 번에서 떨어지는 궤도보다 사 번에서 떨어지는 궤도가 더 에너지가 크죠? 자, 그럼 사 번에서 떨어지는 궤도의 파, 어, 이 두 개를 비교해 볼게요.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은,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어떤 게 더 진동수가 크죠? 그쵸? 사 번에서 떨어지는 게 더 진동수가 크죠? 왜냐면은 에너지가 빛의 스펙트럼의 에너지가 클수록 진동수가 크다 배웠었잖아요. 자, 좋습니다. 다음 문제 한번 빠르게 풀어볼게요. 우리 어, 이십 분 내에 끝냅시다. 자, 스펙트럼이 기체 원자를 투과한 후, 그러니까 흡수 스펙트럼이죠. 흡수 스펙트럼이고, 어, 백열전구의 빛이 주변, 참고로 백열전구라고 하는 거는 음, 요렇게 생겨갖고 필라멘트가 들어있죠. 그래서 얘는 어, 연속 스펙트럼을 내보냅니다. 연속 스펙트럼을 내보내고, 어, 연속 스펙트럼이 나가는데 여기 있는 기체들을 투과하고 나면은 이 기체에서 특정 궤도만 얘네가 흡수를 한다는 거죠. 특정 궤도에 어, 전이하는 과정에서 특정 궤도만 흡수를 하기 때문에 요 형태가 제일 맞겠네요. 모든 스펙트럼이 다 나오는데 그 중에서 특정 궤도만 흡수를 한 거죠. 흡수를, 흡수가 된 거죠. 사 번. 자, 보어 수소 원자 모형에 적용된 가장 안쪽 왼, 어, 원궤도부터 중심을 멀어지는 순서대로 쭉쭉쭉. 자, 요거 공식 한번 정리해보고 갈까요? 요 공식 E는 마이너스 n제곱분의 십삼 점 육 electronic volt라고 했습니다. 자, 삼 번 궤도에, 근데 여긴 다 이미 다 주어졌죠. 공식 몰라도 풀 수 있습니다. 자, 삼 번 궤도에서 이 번 궤도로 전이할 때 한계 에너지, 그냥 덧셈 뺄셈 문제죠. 삼 번 궤도에서 이 번 궤도로 내려올 때, 그러면은 빼기를 해주면 되겠네요.
어떻게 하면 돼요? 마이너스 일 점 오일 electronic 볼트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점 사 electronic 볼트 하면은 음, 일 점 팔구인가요? 일 점 팔구가 되는 거죠. 빼기 한번 해보세요. 좀 쉽네요. 자, 다음. 어, 아까 했던 내용하고 비슷한 것 같네요. 어, 여기 나타내라는 건데요. 기역과 니은을. 어, 근데 여기 똑같죠? 기역 문제에서 주어준 게 이 기역 같은 경우는 자, 에너지 어떤 게 크죠? 기역, 니은 중에? 니은이 크죠? 에너지가. 그러면은 요게 기역이 되겠죠? 요게 니은이 될 테고. 그럼 기역은 뭐겠어요? 어떻게 된 거겠어요? 빛을 흡수해서 원자가, 전자가 윗궤도로 전이한 거죠. 니은은 뭐겠어요? 마찬가지로 똑같은 에너지를 흡수해서 전이한 거죠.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 자, 에너지띠 이론에 관한 거네요. 자, 에너지 준위 한 개 들어갈 수 있는 전자의 개수는 최대 두 개이다. 음, 두 개씩 채워진다고 했고요. 어떤 에너지띠와 인접한 에너지띠 사이의 간격은 일정하다. 에너지띠 사이의 간격은 우리가 일정하다 할 수 없죠. 수소만 해도 이렇게 다르잖아요. 그쵸? 간격은 다르다. 원자들이 규칙적으로 모여 이루어진 고체 결정에서는 여러 개의 에너지 준위가 모여 에너지띠를 이룬다. 아니죠? 어, 어, 잠깐만, 잠깐만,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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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자, 그러니까 얘네가 갈라진다고 했죠? 원자들이 두 개가 가까워지고 세 개가 가까워지면 얘네가 줄이 이렇게 두 줄, 세 줄로 갈라진다고 했습니다. 한 줄에서 두 줄, 세 줄로 갈라진다고 했는데, 어, 얘네들이 모여서 하나의 띠를 이루죠. 어, 얘네가 띠를 이룬다, 이렇게. 맞는 내용입니다. 자, 독립된 원자에, 원자에 속박된 전자는 띄엄띄엄 떨어진 에너지 준위를 갖는다. 독립된 원자. 그쵸? 하나의 원자에 이렇게 속박된 전자는 아까 말했던 수소처럼 띄엄띄엄 전 에너지 준위를 갖는다. 어? 잠깐만. 맞나? 자, 그래서 어, 마지막 저, 전자가 채워진 최상위 원자의 에너지 띠 일부 영역에만 전자가 채워져 있는 경우 도체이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겠어요? 여기에 전자가 이만큼만 채워져 있는 경우가 도체다. 이게 도체다. 자, 우리 이거 원자가 띠와 전도띠 얘기하면서 했었죠? 이만큼 채워 있는 게 도체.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게 뭐예요? 요렇게 생긴 게 절연체 혹은 반도체라고 했죠. 맞네요. 기역, 디귿, 리을, 미음. 기역, 디귿, 리을, 미음. 이거겠네요. 뭐 요거 요렇게 뭐 따질 수도 있겠죠. 따지자면 뭐 그렇지 않은 경우 반도체일 수도 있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음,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절연체로 구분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답으로 보는 게 맞겠네요. 좀 애매하네.
잠깐 확인해 봅시다. 선생님 또 실수하면 안 되니까. 음, 맞네요, 맞네요. 요거 맞네요. 일반적으로 절연체라고 합니다. 자, 에너지띠 이론에서 이번에 절연체와 반도체를 구분을 하네요. 자, 에너지띠 두 개 이상인 경우가 반도체이고, 뭔 소리야 이거? 말도 안 되죠? 우리 정확히 알고 있죠? 절연체, 반도체 구분 기준 뭐예요? 넓고 좁고 요 내용만 찾으면 되겠죠? 요 내용만 찾으면 되겠죠? 어, 에너지 완, 어, 아니죠. 완전히 채워진 경우, 그렇지 않은 경우에 뭐예요? 도체죠, 도체. 어, 도체죠. 전자가 완전히 채워지지 않은 경우에 에너지 전자가 완전히, 어, 이것도 틀리죠. 이거는 절연체와 도, 반도체를 구분하는 방법이 아니라 도체와 절연체 혹은 도체와 반도체를 구분하는 방법이죠. 원자가띠와 전도띠 사이의 간격이 넓으면 절연체이고 좁으면 반도체이다. 그쵸. 요 내용이 맞는데 넓은 게 절연체, 좁은 게 반도체 맞네요. 이거 반대되는 내용이죠. 이건 틀리고 사 번. 다음 잠깐만, 요거를 그래서 자, 여기 아, 문제가 조금 복잡한데요. 자, 다이오드, 다이오드, 전구, 전지를 연결한 회로. 그림 나는 가의 회로에서 전지 연결을 방향만 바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 자, 보면은 요게, 요게 무슨 표시죠? 요게 피엔 접합이죠? 피엔 접합에 대한 내용이고, 어, 자, 어느 방향이 순방향이죠? 요렇게 생겼으면 요거 선생님 수업 시간에 아니죠? 시험에는 안 나옵니다. 근데 뭐 참고하세요. 알아둬야겠죠? 어, 요 방향이 순방향이고 요 방향이 역방향이죠? 어, 요게 피엔, 어, 그래서 전류가 요렇게 걸리는 게 순방향이라고 했고, 어, 여기 전압을 걸어주면은 요렇게 전류가 흐르다가 요렇게는 어때요? 흘러요? 안 흘러요? 안 흐르죠? 역방향이니까 요렇게는 흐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흐릅니까? 안 흐르죠? 요렇게는 흐르죠? 그럼 얘가 전류가 어떻게 흘러, 흘러가겠어요? 요, 자, 전류는 요렇게, 안 되네. 전류는 요렇게 흘러가겠죠. 이렇게 흘러가겠죠. 그럼 흐, 불이 켜지는 거는 가에서는 에이비, 가에서 A, B 다 켜지네요. 그쵸? 이거 틀리네 그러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뭐가 켜지냐? 당연히 얘는 여기로 아래로 가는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류가 이렇게 흐르죠? 흐르는데 이렇게 흐릅니까? 안 흐르죠? 이렇게 흐르고, 자, 이렇게 흐릅니까? 안 흐르죠? 이렇게는 흐르죠? 이렇게도 당연히 흐르겠죠? 그러면은 전류의 방향은 어, 이렇게 되겠죠. 여기 나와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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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겠네요. 그러면은 어떤 게 켜져요? 얘 켜지고 얘 켜지네요. 요거네. 쉽죠? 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이제 한두 문제만 하고 끝낼게요. 어, 자, 그 다음에 연필심의 비저항, 연필심의 비저항을 측정하는 건데, 하, 이거 안 풀어도 돼요. 우리 비저항 안 했죠, 선생님 따로? 우리 계산 문제 하지 맙시다. 풀지 마세요. 패스. 자, 그 다음. 요거는 풀어보면 좋겠죠? 아, 요거, 이것도 뺍시다. 패스. 우리 쉬운 것만 합시다, 물리. 요거, 어, 풀어보면 당연히 도움 되죠. 도움 되겠죠. 그러니까 요 내용 그거죠. 아까 얘기했던 거 E는 마이너스 n제곱분의 십삼 점 육 electron 볼트. 근데 요걸로 하지 말고 요 공식을 이용하라는 거죠. 이 공식을 이루, 이용하라는 거고. 아, 자, 그, 요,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서 어떤 공식을 쓰냐? E는 하뉴 혹은 하 F 이렇게 나타내는데, 어, 속, 우리 파동에서 속도는 F 람다라고 했죠. 진동수 곱하기 파장이라고 했죠. 즉, 어, 진동수는 어, 이렇게, 이렇게 나타낸다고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빛의 광속은 C라고 나타내죠. 광속은 C. 그러니까 C는 F 람다. 그러니까 F는 람다분의 C. 자, 요걸 대입하면은 요거를 여기 대입해주면은 E는 람다분의 에이치씨라는 공식이 나오죠. E는 람다분의 에이치씨. 그래서 요거를 파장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항시키면 람다는 델타 E분의 에이치씨, 요 델타가 붙겠죠 원래. 어, 요렇게 나타내집니다. 요 공식을 대입하면은 풀리긴 해요. 어, 풀어보세요. 화이팅! 자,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똑같아요. 다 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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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서 요거 해보면 되는데, 쌤이 모든 학생들이 요거를 다 해볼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까 패스할게요. 관심 있는 친구는 한번 풀어보고 어, 쌤한테 가져오면 쌤이 확인해 줄게요.
발광다이오드? 어... 이것도 패스합시다. 우리 계산은 패스합시다. 계산. 어, 여러분 물리를 계산으로만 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그러니까 선생님 오늘 풀어준 문제만 풀어봐도 시험에 많이 도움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요즘 공부하느라 바쁠 텐데 어, 영상은 요만큼만 하고 줄일게요. 남은 시간 여러분 시험 공부하도록 하세요. 교과서 꼭 읽어보고 문제 쌤이 풀어줬지만 꼭 한번 각자 한번 풀어보세요. 선생님 굳이 안 풀어준 문제는 시험 문제랑 크게 관련성이 없어서 안 풀어줬고 여러분이 물리학을 공부하는 데는 당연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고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